안녕하세요. 돈키호테야생화입니다. 이렇게 겨울 준비를 한다고요. 나무들이 다 앙상한 가지만 남았습니다. 봄에는 항상 이제 요렇게 간직하고 있다가 봄에 저희한테 행복을 주잖아요. 꽃이 막 피고 그러는데 겨울에는 이렇게 가지만 남아 있습니다. 얘네도 겨울 준비를 하느라고 앙상하게 이렇게 남아 있어요. 단풍들이 이렇게 예쁘게 이제 다 이제 졌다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봄에 싹이 올라오면서 꽃까지 보여주는 행복을 주는 아이들이죠. 봄에 이제 행복을 주기를 기다리면서 저희가 이제 겨울 상품 몇 가지 나무 종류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향기 진달래입니다. 흰색으로 피는 향기 진달래예요. 작년에는 꽃이 그렇게 많이 안 폈어요. 그래서 꽃을 조금밖에 못 보여드렸잖아요. 아주 하얗고 예쁘게 피는 향이 엄청 좋은 향기 진달래인데요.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보통 이제 요거 이제 판매하는 게 2, 30만 원짜리예요. 근데 제가 이제 10만 원씩 드리잖아요. 향기 진달래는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진달래가 그렇게 향이 진하지 않은데 얘는 향이 엄청 좋고요. 이렇게 목대가 좋아요. 이렇게 목대 좋은 애 10만 원에 드릴 거예요. 요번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많이 달려서 아주 행복합니다. 손님들이 요거 갖다가 심으시면 또 꽃을 많이 볼 수 있으니 얼마나 행복해요. 이렇게 꽃대 좋은 아이 지금 10만 원에 드리고 있고요. 요렇게 이제 분이 이제 큰 아이는요, 키가 1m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큰 아이들은 제가 분을 털어서 갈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묵은주는 분 털어도 괜찮습니다. 나무 종류. 그래서 바로 마당에 심으셔도 돼요. 이렇게 좋은 아이 10만 원에 향 진달래 흰색입니다. 명자나무입니다. 명자나무도 꽃이 이렇게 맺혔어요. 그래서 제가 꽃몽오리가 맺혔길래 소개를 해드립니다. 목대가 엄청 좋고요. 8만원에 판매하던 아이입니다. 이렇게 8만원에 판매하는 건데 제가 7만원에 드릴 거예요. 꽃대는 많이 물렸어요. 봄 돼서 꽃눈이 조금 커지잖아요. 그러면 꽃이 배송하면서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배송하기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꽃눈이 다 잡혔습니다. 꽃이 피면은 엄청 예쁘겠어요. 이렇게 꽃눈이 있어서 7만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꽃눈 잡힌 거 조금씩 있어요. 명자 뭐 요런 게 장수매도 있고 꽃눈이 조금씩 잡히기 시작하는데요. 요런 애들은 많이 준비해서 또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한 점 한 점씩 밖에 없어서 요건 소개해 드리기가 조금 그런데, 명자는 아주 모양이 수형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사라사 도단입니다. 사라사 도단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꽃눈이 이렇게 잡히기 시작했는데 꽃눈이 좀 많이 잡혀서 이렇게 소개해 드려요. 요거는 지금 요렇게 한 해가 지나가면요 가격을 제가 잊어버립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는 35,000원에 드릴 거예요. 이렇게 큰 분 사각분에 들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35,000원. 요런 것들은 이제 단품입니다. 도단들이 이렇게 조금 있어요. 근데 이제 꽃눈이 조금 덜 잡힌 아이도 있기 때문에 저거 이제 이렇게 사라사 도단 아주 밥이 많이 잡힌 것만 소개해 드리고요. 요런 것들은 좀 꽃이 피면 소개해 드리는 거로 할게요. 이렇게 안에서도 <laughs> 하우스 안에서도 단풍이 들어서 이제 막 단풍이 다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우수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매자 종류 황금 매자 요거 이제 4,000원씩 드렸는데 3개 10,000원씩 드리죠. 이제 낙엽이 질까봐 다 떨어지면 또 앙상한 가지가 이렇게 가지만 남아요. 그리고 이제 새순 나왔다가 꽃 피고 엄청 예뻐지는 아이인데 이렇게 작은 소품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수서 해당화가 새로 입고되어 있어요. 목대가 엄청 좋죠. 1m 정도 됩니다. 꽃눈이 다 잡히기 시작했고요. 농장 사장님께서 요번에는 꽃이 많이 달렸다고 하네요. 이건 묵은주라서 제가 미리 준비했어요. 이제 땅에서 바로 캐면은 좀 몸살도 하고 꽃눈이 좀 덜 잡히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분해 작업해 놓은 거 미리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7만원씩 나가는 인데요. 6만원씩 드릴 거예요. 이렇게 1m 정도 됐고 6만원짜리 요거는 6만원에 드리고 6만원짜리도 있습니다. 6만원인데 5만원에 드리는 거예요. 조금 이게 조금 작은 아이예요. 이렇게 조금 작은데 얘도 1m 조금 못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꽃눈은 다 잡혔습니다. 이게 수서 해당화 요거는 이제 6만원짜리인데 5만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게 6만원, 5만원 이렇게 굵기가 조금 틀리죠? 이렇게 키는 비슷합니다. 꽃대는 다 물렸어요.
아주 예쁘게 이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주렁주렁 꽃송이가 3개, 4개, 5개씩 이렇게 매달려서 달리는데요. 한들한들하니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요번에는 이렇게 꽃이 많이 올 거예요. 꽃이 피면은요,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죠. 지금 상태는 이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제 잎 다 떨어지고 봄에 다시 싹이 오면서 꽃눈이 맺히면서 꽃이 피고 또 잎이 나옵니다. 아주 좋은 상태고요. 이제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은 바로 이제 심으셔도 되고요. 요대로 그냥 두실 거면은 조금 안에다 보온을 해 주셔야 됩니다. 노지에 이제 화분째 넣는 거는 월동이 좀 힘들어요. 분홍색 리스본입니다. 리스본이요. 농장에 갔더니 또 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너무 밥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제육거를 몇 개 했습니다. 많이는 못했어요. 수량 이렇게 밥이 좋은 아이가 그렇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2만원짜리 판매하던 거 있잖아요. 15cm 똑같은 분에 있는 겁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2만원짜리인데 15,000원에 드리는 거 요렇게요. 요것도 목대는 좋아요. 요거는 15,000원에 드릴 거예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요거는 25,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땡그랗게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꽃이 피면 요 송이송이에서 여기에서 끝에서 나오면 꽃이 엄청 많이 피겠죠? 목대가 너무 좋아서 이런 거는 심을만 합니다. 예쁜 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죠? 25,000원에 드리고요. 이렇게 조금 양이 작은 거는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엘레강스 미유키요. 홍화 벚나무입니다. 홍화 벚나무도요. 조금 이제 나무 종류들은 이렇게 수형이 조금씩 틀리고요. 대도 조금씩 틀립니다. 이렇게 1m 정도 돼요. 꽃도 이렇게 잡혔네요. 지금 이제 꽃이 봄에 피는 거예요. 4월 달쯤 해서 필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 하우스 안에 조금 따뜻해서 꽃이 한두 개씩 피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진짜 보통 요 정도면 4, 5만 원 정도 되는데 농장 사장님께서 저렴하게 주셨기 때문에 저도 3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나무 종류가 조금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고 그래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요거는 나무 종류는 똑같아요. 이게 3만 원에 드려요. 엘레강스 홍화 벚나무입니다.
홍화 벚나무는 이렇게 피는 거예요. 깜찍하고 예쁘죠? 야생화들은 약간 이제 지금은 다 앙상한 가지만 있잖아요. 아, 그 와중에도 이렇게 요건 이제 노지월동이 되는 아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나비시다래가 꽃이 아주 너무너무 예쁘게, 아, 내일 모레 되면은 꽃 필 것 같아요. 아직 꽃은 안 폈습니다. 이렇게 목대 좋은 애가 있는데요. 너무 인기가 좋다 보니까요, 농장에서 가격을 올렸어요. <laughs> 보통 이제 기본 사이즈 35,000원에 지금 판매하는 게 있고요. 요건 샘플입니다. 요건 묵은주라서요. 아주 다듬어 가면서 예쁘게 키웠더니 이렇게 아주 너무너무 예쁘게 핍니다. 손님들한테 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샘플로 한 개는 남아놨어요. 비매입니다. 비매도요, 이런 상태예요. 목대가 요게 6만원짜리 있고 5만원짜리 요 차이입니다. 6만원짜리는요 이렇게 대가 조금 두껍고요. 5만원짜리는 대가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목대는 좋습니다. 꽃송이는 다 달렸어요. 매화 중에 제일 먼저 꽃이 피는 거죠. 아주 빨갛고 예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6만원짜리 있고 5만원짜리 있고 그래요. 미인매도 있습니다. 미인매는 조금 사이즈가 좀 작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4만원 판매하던 거 3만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꽃대는 다 잡혔습니다. 꽃대는 다 잡혔는데 매화 중에서 비매가 제일 먼저 꽃이 피고요. 미인매는 좀 늦게 핍니다. 꽃 피고 비매가 피고 지고 나면은 또 미인매가 꽃을 아주 피고 분홍색으로 피는데 너무 예쁜 아이죠. 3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미인매 꽃은 분홍색으로 이렇게 피는 건데요. 엄청 색상도 예쁘고 아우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요. 그리고 향도 엄청 좋습니다. 비매는 홍매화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빨갛게 피는 아이예요. 아, 너무 예쁘죠? 원종 시크라멘입니다. 시크라멘이 엄청 오래가네요. 이렇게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데 지금 한 달 넘게 이렇게 피고 지고 진 것도 있고요. 지금 다시 또 옆에서 또 이렇게 피고 있네요. 이렇게 진 것도 있고 피기 시작하는 것도 있고요. 아직 안 핀 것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막 피려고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요거는 15,000원에 드릴 거예요. 몇 점 없어요. 요거 남았습니다.
앵초 종류도요 조금씩 남아 있는데요. 지금 이제 카파 앵초, 해바라기 앵초, 촛불 앵초, 히말라야 앵초 다 지금 이제 잠들어 갑니다. 잠들어 가면 다시 이제 이 속에 다 싹이 올라와요. 꽃송이가 다 들어 있습니다. 4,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전 영상 보시고요. 주문하시면 됩니다. 10개 단위로 하면 30,000원에 드립니다. 글루시아나 앵초입니다. 요것도 이제 한 판 정도 남았어요. 지금 이제 8,000원씩 드려요. 작년에 막 50,000원씩 나갔잖아요. 꽃은 분홍색으로 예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밥 좋아요. 엄청 가격이 저렴하고, 그래서 제가 농장 사장님이 이제 농사를 요거는 안 지신다고 해요. 그래서 저렴하게 갖고 온 거라서 8,000원에 드립니다. 작년에 너무 비쌌잖아요. 그래서 5만 원씩 하니까 너무 비싸서 좀 안 나간 재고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그거보다 밥이 더 좋습니다. 8,000원이에요. 꽃창포입니다. 꽃창포 7,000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7,000원에 판매하는데 두 개에 10,000원에 드립니다. 꽃창포는요, 석부작하거나 작품 하시는 분들이 이거 소재로 되게 많이 쓰는 상품입니다. 꽃대가 이제 쭉 하얗게 올라오는데요. 엄청 귀엽고 깜찍하고 예뻐요. 작년에 이렇게 이제 분 좀 넓은 분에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나온 게 10,000원씩 판매했어요. 근데 지금 저기 7,000원이고 두 개 10,000원에 드리니까 엄청 저렴하죠? 이런 거 모아서 예쁜 분에다가 돌분 같은 데다가 심어 놓으시면 너무 좋고요. 소재로 뭐 모둠으로 심으실 때 여기저기에다가 사이사이에다 심어 놓으시면 너무 하얗게 꽃이 깔끔하고 예쁘게 피거든요. 그래서 많이 나가는 소재로 많이 쓰는 아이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저것 심어놔도 예쁘고요. 이렇게 모둠으로 예쁘게 심으세요. 엄청 저렴해서 요번에 준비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해드려요. 흑태양입니다. 흑태양은 아주 빨갛게 찐빨강이에요. 이렇게 꽃피는 아이인데요. 누가 찜하시고 <laughs> 입금을 안 하셔서 한 개 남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15cm 분에 있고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꽃 색깔이 너무 환상이죠. 이렇게 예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아우, 너무너무 예뻐요. 이 사진보다 더 예쁩니다. 실제로 피면. 새우란도 몇 점씩 이렇게 남았습니다. 5점, 6점 남았네요. 외대짜리는 8,000원에 드리고요. 이렇게 8,000원에 드리는 거 있고요. 두 촉짜리가 있어요. 두 촉짜리는 12,000원입니다.
이렇게 촉수 많이 모둠으로 심어 놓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피는 아이예요. 새우란입니다. 혹시 전 영상 보시고요, 필요하신 거 있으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저희 돈키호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이 날씨가 쌀쌀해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돈키호테 야생화였습니다.